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 게임은 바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인데요. 저는 유서엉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현성 엄마입니다.
네, 오늘
아빠도 소개해야지.
뒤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현상 아빠입니다.
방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렛츠 멍.
렛츠
렛츠 냐오.
아빠도
렛츠 몽. <laughs>
<laughs>
월 해야지, 월.
울.
오늘은 뭘 해볼까요?
한번 셋이서 한번 가봐요.
파니네 섬에 가볼까?
파니의 섬에 가볼까요?
그래, 출발해볼까?
좋아요. 자, 가봅시다.
빨리.
어,
방에서
자, 파니의 섬으로 갑니다. 자,
아빠 2등,
가보자.
가보자. 말 걸어봐봐.
엄마 3등.
응.
자, 세계로 통하는 하늘의 입구. 자, 비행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그렇군. 안 된대.
아, 일행이 있으면 안 된대. 파니의 섬에 유명한 점쟁이가 왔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안녕 모리. 자, 나 외출할래. 비행기 좀 타고 싶어. 자, 알겠습니다. 자, 파니의 섬에 갈래. 네, 알겠습니다.
아따, 아들.
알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는 되셨나요? 출발!
네, 확인됐습니다.
네. 자, 캡틴 로드리, 비행 부탁한다. 오버. 오케이, 준비 완료.
오케이, 준비 완료.
자, 네, 알겠습니다. Good luck.
끝나?
와, 다 왔어요. 네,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피치공주 엄마의 모험이 시작됐는데
<laughs>
스토리도 있어야지.
어, 스토리 지금 있어.
오, 잘했어.
<laughs>
자, 아하하, 지금 좀 바빠, 내가. 점 보러 가야 해. 자, <laughs> 유명한 점쟁이가 왔대요. 자, 아!
그 점쟁이는 누구신고?
자, 아무리 봐도 저분 같아. 자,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피치공주 엄마는 그렇게 만배을 주고 가는데,
마추릴라? 마추릴라. 라리추마, 라리추마, 라리추마. 아, 저거 마추릴라 거꾸로 한 거구나. 아, 시드반도 그거는 반드시네, 반드시.
그렇게 왼배가 됐는데,
그러니까.
이 마추릴라에게만 보이는 당신의 진실. 단돈 1000배를 알려드리지요. 오케이. 1000배? 좋아. 오늘의 운세 알려줘.
자, 뭐라고 말해줄까요?
맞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당신의 오늘 운세를 수정구슬에 물어보도록 하죠. 자, 눈을 감아주세요.
너는 내가 할게.
자,
라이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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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라이추마네.
수정아.
라이야!
이야! 오늘의 운세. 오, 팡디. <laughs> 보이기 시작합니다. 흑역사인데, 흑역사.
진짜?
상디 뭐야? 나도 운세 보고 싶어.
느껴지는 건 건강에 관련된 운세가 상승할 징조? 건강이라고? 오늘 너무 피곤했는데.
그렇게 피치공주 엄마는 피곤하다고 말하는데.
아, 오늘 <laughs> 뭔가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자, 수정구슬의 인도가 있기를. 에잉? 뭐야, 끝이야? 자, 눈을 감아주세요. 띵띵띵띵띵띵. 이야! 오, 알피돌이다. 어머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이게 나야?
<laughs>
와우, 잘생겼네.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광장에 모이는 사람들, 활기차게 몸을 움직이며 하루 일과인 그룹 체조를. 아, 느껴지는 건 건강에 관련된 운세가 상승할 징조? 뭐야, 나랑 똑같은 말 하잖아. 에이?
어허.
아, 좋은 일이 있을 거래요.
음,
레고 마리오 찾아지나?
자, 가보자. 아빠의 오늘 운세는 어떻게 나올까요? 자, 점쟁이가 과연 맞추릴라가 잘 맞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오, 무엇이 고민이신가요? 다른 분과의 궁합?
어?
어?
어? 왜 궁합이 나왔지?
궁합이 나왔지?
음,
아까 아빠.
몇 분의 얼굴이 보인대.
음.
누구? <laughs> 궁합 보자, 궁합.
누구와, 누구와 궁합을 볼까?
그래.
솔미.
응?
솔미?
아니면, 솔미.
왜?
근데 왜 엄마는 왜 안 나와?
그치?
<laughs> 팡디 왜 안 나와?
나도 왜 안 나와?
어,
그 솔미 한번 해보자, 솔미.
상디랑 알피토리 안 나와. 왜?
자,
왜 판디랑 알피토리 안 나와?
그치. 자, 눈을 감아주세요.
아빠도 눈을 감어. 진짜 아빠도.
<laughs>
그냥 더 재밌게 보여.
자.
라리추마 라리추마 아시드 음반 라리추. 아유.
이야! <laughs> 보이기 시작합니다. 솔미님의 의식일까요? 솔미님의 머릿속이? 강한 인연이래요.
강한 인연이래.
어? 뭐 이 정도일까요? <laughs> 한번 다시 봐봐.
그래.
내일은 또 새로운 가르침이 있을 터 알고 싶다면 또.
요?
자.
요?
<laughs>
<laughs> 저 모션은 참.
자, 우리 솔미한테 한번 가보자.
어.
회피. 아.
솔미네 집 어딘지 알아, 현성이?
알아.
진짜?
응. 나만 따라와봐.
자, 솔미한테 한번 가보자, 우리.
여기로 온다. 엄마 여기.
솔미가 아웃커터 좋아한다고?
음.
진짜야?
여기.
점이 그렇게 나왔는데 외출 중이래.
아, 외출 중이래. 혹시 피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부담되나?
부담 돼가지고.
솔미다. 솔미야.
서미.
솔미, 솔미, <laughs> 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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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미.
아빠, 제가.
잠깐, 잠깐, 잠깐. <laughs> 하품 리액션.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라고. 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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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미.
아까 선미가 이쪽으로 갔는데.
<laughs> 자, 솔미, 솔미, 솔미. 자, 알피토리, 알피토리, 솔미. 솔미, 솔미 어디 갔어, 솔미.
선미 어디 있어?
자, 아빠한테 저기 리더 좀 넘겨줘봐, 현성아.
선미.
<laughs>
다들 왜 흥분했어? 어?
지금 썸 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선미.
솔미랑 썸 타려고 그랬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 솔미 어디 갔어, 솔미. 솔미 찾아, 솔미.
선미 어디 있어?
빨리 솔미. 솔미 여기 있다. <laughs> 자, 알피토리야. 자, 말 걸어봐, 얼른. 어머, 안녕하세요. 좋은 밤이에요. 아잉. 이야기하자. <laughs> 어머나, 뭘 주시려고요? 아잉. 자, 좋은 거 줘, 좋은 거 줘, 빨리. 그래, 빛나는 꽃 액세서리 주자. 자, 어머! 아, 이건 빛나는 꽃 액세서리잖아요.
설피야.
아, 궁금하니까 지금 바로 해볼, 어머야, 아, 좋아하는 게 맞았어. 어머! <laughs> 감사해요. 마침 이런 게 갖고 싶었어요. 아이.
엄마 엄마
나도 나도 뭐 줄래? 나도 뭐.
<laughs> 자, 현성아, 너도 줘봐. 아, 잠깐만. 나무가 가려져 있네. 당신이 잘 지내신다는 소식. 아, 한동안 이야기를 못 나눠서 서운했어요. 아이.
수미.
후후, 무슨 일이세요? 아이. 이야기하러 왔어. 그냥 불러봤어.
나 뭐
그냥 불러봤어. <laughs> 막 그러시군요.
또 엄마도 해봐.
엄마도 해볼까?
어.
그래, 좋아. 자, 엄마. 자, 리더. 자, 나무가 좀 보이는 데서 하자, 우리. 자, 여기 솔미, 솔미.
어.
자, 솔미 쫓아갈까, 우리? 아, 솔미 쫓아가서.
솔미, 솔미.
지금 무슨 밤에요?
아. <laughs>
내가 막았어.
현성아, 길을 막으면 어떡해. 뒤에서 쫓아가야지.
엄마가 리더야, 지금 엄마가.
자, 아, 왠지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잘 지내셨어요? 얘기할 게 있었는데 뭐였더라? 아, 잊어버렸어요. 아잉. 하실 말씀이라도? 아잉. 이야기하자. 아, 피치공주 드레스 정말 잘 어울려요. 그렇지, 솔미야. <laughs> 이런 귀여운 옷 저도 좋아해요. 아잉. <laughs> 솔미야, 너도 너무 예뻐.
나도
<laughs> 갑자기 왜들
이야기할래.
자, 이야기해봐.
이래?
<laughs> 어머, 왜 그러세요? 아잉. 이야기하러 왔어. 강가를 거닐고 있었는데 물고기의 그림자가 비치더라고요. 아, 저를 대신해서 물고기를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강에 사는 물고기라면 다 좋아요. 아잉.
미안.
나한테 맡겨. 나한테 맡겨. 하나 잡아주자, 솔미한테. 이야기도 해줬는데. 잘 부탁드려요. 아잉. 자, 우리 물고기 한 마리 잡자. 가서. 자, 낚싯대. 자, 가자. 솔미야, 이따가 만나.
응, 맞아.
자,
물고기 빨리 잡으러 가자.
자, 강가에서 물고기. 자, 물고기 한 마리, 여기 있다, 물고기. 자, 물고기 한 마리 잡아주자, 솔미한테. 자, 잘 안 보이는데? 어디 가면 잘 보일까? 자, 여기, 여기? 여기?
오이? 아!
들어갔다.
아빠!
미안.
아빠 때문이야!
아빠가 깡총 뛰어. 아빠가 깡총 뛰어서 물고기가 도망갔잖아요.
자, 물고기가 어디 있을까?
나 아빠랑 물고기 안 잡아.
<laughs> 솔미한테, 솔미 또 만났다. 와, 신기하네. <laughs> 자, 물고기.
어디 있지?
물고기 어디 있지? 자, 물고기, 물고기.
뚠뚠뚠.
자,
아빠 이리로 와. 일로 와.
강물고기를 잡아달래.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아달래요. 강가. 자, 솔미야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잡아줄게. 자, 이쪽으로 가보자, 연성아. 후이. 자, 후이.
탓.
탓. 오, 왔다, 왔다, 왔다. 타! 당겨, 당겨. 오케이. 응, 이건 황어를 잡았다. 왠지 마이너해? 자,
아빠 황어 못 잡았지?
우리 솔미한테 물고기 갖다 줄까?
응.
자, 솔미네 집에 가보자.
솔미야.
솔미야, 우리 물고기 잡았어.
솔미야. 솔미야.
자, 솔미야. 솔미네 집에 가볼까?
<laughs> 다들 왜 <laughs> 갑자기 막.
솔미야.
자, 솔미네 집 어디예요?
아직 불 꺼져 있는데.
불 꺼져 있는데요? 우리 기다릴까, 여기 앞에서? 솔미 기다려볼까? 그럼 올 것 같아, 왠지.
응, 지쳐가지고.
그치? 우리 여기서 솔미 기다리자.
아이, 그건 좀.
이건 좀 힘들어.
그건 좀 힘들어.
빠라람 빠람 빰 빠라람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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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솔미야, 솔미야.
솔미 저기 있다. 솔미, 솔미.
솔미야.
솔미 저기 있다.
솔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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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미야.
자. 자, 솔미야, 우리 다시 만나서 기뻐요. 아잉. 물고기 가져왔어. 빨리 보고 싶어요. 아잉. 자, 황어.
황어.
자, 이건 황어. 감사합니다. 저도 사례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심플 패널인데요. 부디 받아주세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아잉. 우리도 잘 부탁해. 자, 심플 패널이 뭐예요? 마일리지 준다.
여기
아, 친절. 와, 친절은 최고의 덕목이래요. 친절한 일반인. 야, 솔미 집에 있다. 솔미야.
레시피도 받아야지.
솔미야.
솔미 지금
솔미네 집에 놀러 갔어요.
우와, 안녕 솔미야. 자, 우리 다 들어갈 수 있나? 와, 솔미네 집 되게 좋다. 안녕. 근데 인사 안 하네.
먼저 인사해야 돼.
먼저 현성아 인사해보세요. 솔미야, 우리 왔어. 자, 인사. 안녕. <laughs> 똑같이 따라하네. <laughs> 어? 똑같이 따라하네요. 그냥. 아, 해피. 자, 말 걸어보세요. A 눌러봐, A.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천히 구경하세요. 아잉.
왜?
자, <laughs> 하실 말씀이라도 아무것도 아니야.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아잉. 자, 우리 인사할까요, 현성아? 그럼 오늘 즐거웠어. 자, 현성아, 오늘 엄마 아빠와 함께한 모여봐요 동물의 숲 어땠나요?
재밌으세요?
자, 오늘은 솔미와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 현성아?
재밌으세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더 재밌는 동물의 숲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네.
자, 인사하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누르면 또 영상을 만들어드릴게요. 그냥 안녕, 쫑.
친구들, 안녕.
쫑.